손 아니야. 발하고 몸. 공 봐, 발. 그러고. 치면서 자꾸 빨리 뒤로 나가려고 하냐고. 다리 잡아. 아까 공 봐. 눈하고 발. 공. 손 놀지 마. 발 가면 손 와 있잖아. 보고 뭐 할 건지 정해 빨리. 공 보고. 공 봐, 공 봐, 공 봐. 왜 자꾸 붙냐고. 공 봐, 공 봐, 공 봐, 공 봐, 공 봐. 혼자 왜 니 혼자 뭐 하려고? 당겨놓고 몸으로 빨리 당겨놓고 그 다음 또 공 봐라. 이렇게 살릴 수 있는 볼인데. 공 봐라, 공 봐라. 치면서 절대 하체가 물러나지 마. 할 때까지 잡아, 잡아, 잡아. 하체 또 와. 살려. 몸부터 잡고 잡고 밀고 나오지 마라. 더 당겨내라. 다리부터 잡아내라. 하체 힙. 뭐 아니야, 빨라. 더 당기다, 더 당겨놓다 딱. 이 다리가 되면 자꾸 쳐. 더, 더, 더. 공 봐, 공 봐, 공 봐. 공, 봐, 봐. 뭐 할 건지 빨리빨리 정해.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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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뭐 할 빨리 정해. 다리 뒤에 두지 마. 상대 치고 나서 몸 바로 잡아. 다리 가. 발부터 가라고. 칠 끝까지 몸에 힘을 끝까지 써. 숨 멈추지 말고. 몸부터 빨리 잡아. 몸에 힘을 끝까지 써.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몸으로 더 당겨라. 손 유지 잡아라. 몸으로. 가. 손 놀지 마. 손 놀지 마. 몸의 힘으로, 몸으로 치면서 몸으로 쳐라. 몸으로 힘으로. 몸의 힘으로. 몸으로 올라와. 몸. 치고 나서 중심을 잡아라. 잡아라, 몸을. 몸을 잡아라, 몸을.
몸을 잡아라. 몸, 몸, 몸. 스윙 나가라. 자꾸 당기지 말고 앞으로 내보내라. 스윙 앞으로 내보내. 몸 잡아서 스윙 내보내. 몸의 힘으로 스윙을 내보내. 몸의 힘으로 스윙을 내보내라고. 내보내. 몸의 힘으로 스윙 내보내. 내보내. 다리 잡아놓고 내보내. 더 쭉 내보내. 내보내. 쭉 당겨 당겨. 내보내. 당겨 놓고 쭉. 빨리 나오지 마, 라켓. 라켓 빨리 나오지 말라고. 몸이나 빨리 빨리 가. 쭉 더. 몸으로. 몸으로 또, 또. 당겨 놓고 탁. 공봐, 공봐, 공봐. 스윙 더 앞으로 더 내보내. 더 앞으로. 또, 또 빨리 치지. 몸 쳐라. 더, 더 당겨내라. 더 당겨내서. 공 보고 어디 가는데? 공 딱 보고 그 자리 지켜. 지켜. 당겨. 보고 잡아. 잡아. 지금 내보내. 공이 어디로 와? 당겨내. 몸으로 치라, 몸으로. 당겨내, 당겨내. 잡아내서 당겨내. 또 당겨내. 또 잡아. 또 잡아. 스윙, 스윙 뻗어내라, 앞으로. 쭉 뻗어내라. 더, 더 크게 뻗어내라. 손하고 어디 갔노?
몸 부리지 마라.